여러분은 친구나 가족에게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털어놓으시나요? 여러분의 비밀을 지켜줄 사람이라고 믿고 모든 것을 다 말하곤 하죠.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? 인생을 살다 보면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욱 조심해야 하는 순간들이 있죠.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에서 꼭 지켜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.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반드시 지켜야 할 비밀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이 있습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관계를 지키기 위해 오늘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. 오늘은 아무리 친해도 절대 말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말 한마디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의 인간관계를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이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삶의 지혜입니다. 우리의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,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조심해야 하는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돈이 많은 것을 자랑하면 안 됩니다. 칠십 대 이 씨의 사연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칠십 대 이 씨는 강원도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평생을 살아온 사람입니다. 이 씨는 젊은 시절부터 허리띠를 졸라매고 조금씩 땅을 사모았습니다. 그는 농사일을 하면서도 틈틈이 돈을 모아 작은 땅을 사들이곤 했습니다. 그 시절에는 그 땅이 큰 가치가 없었지만 이 씨는 언젠가 이 땅이 값어치가 오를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시간이 흘러 칠십 대가 된 이 씨는 그동안 모아둔 땅이 개발 지역에 포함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. 개발이 진행되면서 이 씨의 땅은 큰 보상을 받게 되었고 그는 한순간에 큰 돈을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. 이제 그는 더 이상 경제적인 걱정 없이 여생을 편안하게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 씨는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이 사실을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기 시작했습니다. 마을 회관에서 열린 모임에서 이 씨는 자랑스럽게 이야기했습니다.
여러분, 제가 젊었을 때부터 모아왔던 땅이 이번에 개발되면서 큰 보상을 받게 되었어요. 이제는 노후 걱정 없이 편하게 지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.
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이 씨의 이야기에 축하의 말을 건넸습니다.
이씨, 정말 축하드립니다. 그렇게 오랫동안 고생하셨으니 이제는 편히 지내셔야죠.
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씨의 돈 자랑은 점점 더 빈번해졌습니다. 그는 친구들을 만날 때마다 자신의 성공담을 늘어놓았고, 그로 인해 점차 주변 사람들은 이 씨에게서 멀어져 갔습니다.
하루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점심을 먹으며 이 씨는 또다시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.
이번에 받은 보상금으로 서울의 아파트도 한 채 장만했어요. 이제는 도시에서도 마음 편히 지낼 수 있게 되었죠.
친구들은 처음에는 그의 이야기를 들어주었지만 이 씨의 반복되는 자랑에 점차 지쳐갔습니다.
이씨, 그 이야기는 여러 번 들었어요. 이제는 다른 이야기 좀 해요.
하지만 이 씨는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해서 자신의 자랑을 이어갔습니다.
여러분도 기회를 잘 잡아야 해요. 저처럼 땅을 모아두면 언젠가는 큰 돈을 벌 수 있을 거예요.
어느 날 이 씨는 평소 친하게 지내던 친구 김 씨와 함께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. 김 씨는 이 씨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.
이씨, 요즘 돈 자랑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다른 사람들도 좀 불편해하는 것 같던데요.
이 씨는 김 씨의 말을 듣고 잠시 생각했지만 곧 다시 자랑을 시작했습니다.
김씨, 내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것도 다 열심히 노력한 덕분 아니겠어? 사람들이 내 이야기를 듣고 자극을 받으면 더 열심히 살게 될 거야.
하지만 김 씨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.
아니, 이씨. 사람들은 자랑을 듣고 자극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질투와 실망을 느끼게 되는 거야. 우리 모두 다들 힘들게 살고 있는데 자꾸 돈 자랑을 하면 사람들이 멀어질 수밖에 없어.
이 씨는 김 씨의 충고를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그는 자신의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길 바랐습니다.
그래도 난 사람들이 내 이야기를 듣고 희망을 가지길 바라. 내가 이렇게 성공했으니 다른 사람들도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을 거야.
그러나 이 씨의 생각과는 달리 그의 돈 자랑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. 마을 모임에서도 사람들은 이 씨의 이야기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. 저번에 이 씨가 또 돈 자랑을 하더라고요. 이제는 정말 지겨워요.
맞아요. 처음에는 축하해줬지만 이제는 듣기 싫어요.
이 씨는 이러한 변화를 느끼지 못하고 계속해서 자신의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그는 평소 친하게 지내던 박 씨를 만나게 되었습니다.
박 씨는 항상 이 씨의 이야기를 들어주었지만 그 날은 다르게 행동했습니다.
이씨, 우리 좀 진지하게 이야기해보자. 너의 돈 자랑이 정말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?
이 씨는 박 씨의 질문에 당황했지만 곧 대답했습니다.
물론이지. 사람들이 내 이야기를 듣고 자극을 받으면 더 열심히 살게 될 거야.
하지만 박 씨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.
아니야, 이씨. 사람들은 네 이야기를 듣고 오히려 좌절감을 느끼고 있어. 너의 자랑이 우리에게는 상처가 될 수도 있어.
이 씨는 박 씨의 말을 듣고 잠시 생각에 잠겼지만 곧 다시 자신의 생각을 고집했습니다.
그래도 난 사람들이 내 이야기를 듣고 희망을 가지길 바라. 내가 이렇게 성공했으니 다른 사람들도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을 거야.
박 씨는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는 이 씨의 고집을 꺾을 수 없음을 느끼고 조용히 자리를 떠났습니다. 그 후로도 이 씨는 계속해서 자신의 돈 자랑을 이어갔고, 그로 인해 점차 더 많은 사람들이 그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 씨는 처음에는 이러한 변화를 느끼지 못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외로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. 돈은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. 그러나 돈을 자랑하는 것은 오히려 우리의 인간관계를 해칠 수 있습니다. 돈 자랑은 자칫하면 주변 사람들에게 질투와 반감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돈으로 인해 생기는 갈등은 오랜 친구 사이에서도 큰 틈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김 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돈 자랑이 어떻게 사람들을 멀어지게 만들고 결국 고립감을 느끼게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. 돈은 우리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사람들과 어울리고 나누는가에 따라 우리의 가치를 더 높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가난하다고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. 김 씨의 사연을 먼저 들어보겠습니다. 김 씨는 친구들에게 자신의 어려운 상황을 자주 이야기했습니다. 김 씨는 젊은 시절부터 큰 꿈을 꾸며 사업을 확장해왔습니다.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차근차근 성공을 거두었지만 무리한 확장이 결국 그의 발목을 잡았습니다. 대출을 받아 무리하게 확장한 사업은 결국 실패로 돌아갔고 김 씨는 큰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. 사업 실패 후 그는 지방의 작은 도시로 돌아와 조용히 살기를 원했지만 경제적 어려움은 그를 계속 따라다녔습니다. 하루는 김 씨와 그의 친구들이 오랜만에 모였습니다.
이 모임은 오랜만에 다 같이 얼굴을 볼 수 있는 자리였고 모두가 기대에 차 있었습니다. 하지만 김 씨는 이 모임에서도 자신의 어려움을 호소하기 시작했습니다.
다들 정말 오랜만이야. 다들 잘 지냈어?
김 씨는 밝게 인사했지만 곧바로 한숨을 내쉬며 덧붙였습니다.
나는 여전히 힘드네. 사업 실패 이후로 매달 생활비 걱정에 시달리고 있어.
박 씨가 김 씨의 말을 듣고 안타까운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.
여전히 힘들다니 안타깝네. 그래도 이렇게 얼굴 보니 반갑다.
박 씨와 함께 모인 다른 친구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김 씨를 위로했습니다.
그래, 김씨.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건 뭐든 도와줄 테니 말만 해요.
하지만 그날 저녁, 김 씨의 반복되는 어려움 호소는 사람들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었습니다. 김 씨는 계속해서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하며 도움을 구했습니다.
이번 달도 월세 낼 돈이 부족해서 정말 힘들어. 어쩌면 좋을까?
김 씨는 차를 마시며 또다시 한숨을 쉬었습니다. 박 씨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.
김씨, 우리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은 도와주겠지만 좀 더 계획적으로 생활비를 관리해 보는 건 어떨까?
김 씨는 박 씨의 말을 듣고 잠시 생각하는 듯 했지만 곧 다시 자신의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.
맞아. 계획적으로 한다고 해도 벌이가 너무 적어서 항상 부족해. 도움이 정말 필요해.
이 씨가 그 대화를 듣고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.
김씨, 우리가 도와주는 건 좋지만 계속해서 이렇게 도움을 받기만 하는 건 우리에게도 부담이 될 수 있어.
김 씨는 이 씨의 말에 약간 당황한 표정을 지었지만 곧 다시 자신의 입장을 고수했습니다.
여러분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는 걸 알지. 하지만 정말로 어쩔 수가 없어. 조금만 더 도와주면 안 될까?
친구들은 더 이상 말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. 그들은 김 씨의 어려움을 이해하지만 매번 반복되는 그의 요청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. 그날 저녁 식사가 끝나갈 즈음 김 씨는 또 한 번 부탁을 했습니다.
오늘 식사 비용은 좀 부담하기 어려운데 대신 내줄 수 있을까?
박 씨가 한숨을 쉬며 지갑을 꺼냈습니다.
알겠어, 김씨. 하지만 다음번에는 꼭 당신이 내기로 약속해.
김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.
응, 그럴게.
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김 씨는 여전히 같은 패턴을 반복했습니다. 그는 계속해서 자신의 어려움을 호소하며 도움을 요청했고, 친구들은 점점 더 지쳐갔습니다. 김 씨는 사람들의 도움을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했고, 고마움보다는 더 많은 도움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. 그는 친구들 모임에서 작은 돈을 빌리기도 했습니다. 시간이 지나도 김 씨의 행동이 변하지 않자 친구들은 점점 더 지쳐갔고, 결국 김 씨와의 모임을 줄이기 시작했습니다. 김 씨는 더욱 외로워졌고, 자신의 상황을 더욱 비관하게 되었습니다. 가난함을 이야기하는 것은 오히려 자신을 더 힘들게 만들 뿐입니다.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것은 누구에게나 힘든 일입니다. 그러나 이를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의 인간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박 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가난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부담을 주고 결국엔 도움을 주던 사람들조차 지치게 만드는지 알 수 있습니다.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이를 완전히 숨기라는 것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이야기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지 말라는 것입니다. 우리의 어려움을 공감해 줄 사람은 많지만 그들이 영원히 우리를 도와줄 수는 없습니다. 스스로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. 세 번째는 자신의 약점은 절대로 공유하면 안 됩니다. 여기 약점을 말한 이유로 고통받고 있는 박 씨의 사연이 있습니다. 박 씨는 육십 대 중반의 나이에 접어들면서 경제적으로 안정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. 박 씨는 직장에서 성실하게 일하며 동료들에게도 존경받는 인물이었습니다. 그러나 얼마 전 그는 큰 사기를 당해 경제적으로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. 이 사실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홀로 고통을 견뎌야 했습니다. 어느 날 저녁, 박 씨는 가장 믿고 의지하던 친구인 김 씨와 함께 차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.
김씨, 나 사실 내게 할 말이 있어. 이 이야기는 다른 사람에게 절대 말하지 말아줘.
박 씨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.
물론이지, 박씨. 내 이야기는 언제나 비밀로 할게. 무슨 일이야?
김 씨는 진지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.
박 씨는 깊은 한숨을 쉬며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.
사실 나는 얼마 전에 큰 사기를 당했어. 투자라며 모든 돈을 날렸지 뭐야. 이 사실을 가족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있어. 내가 이 이야기를 비밀로 해줬으면 해.
김 씨는 박 씨의 이야기를 듣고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.
박씨, 그런 일이 있었구나. 정말 힘들었겠네. 왜 이제야 말했어?
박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.
그래, 김씨. 정말 힘들었어. 하지만 가족들이 걱정할까 봐 말하지 않았어. 너만 알고 있어줘.
김 씨는 진심 어린 표정으로 말했다.
물론이지, 박씨. 너의 비밀은 절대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을게. 나를 믿어줘.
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김 씨는 박 씨의 비밀을 무심코 회사 동료들에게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. 김 씨는 회사에서 동료들과 점심을 먹으며 우연히 박 씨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.
박 씨가 얼마 전에 큰 사기를 당했다고 하더라고요.
김 씨는 조심스럽게 이야기했지만 그의 이야기는 금세 퍼져나갔습니다. 회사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.
정말인가요? 박 씨가 그렇게 성실한 사람인데 사기를 당했다니.
사람들은 수군거리며 박 씨의 이야기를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. 박 씨는 회사 사람들의 수군거림을 느끼고 있었습니다. 어느 날, 그는 회사에서 사람들의 시선을 느끼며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
왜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쳐다보는 거지? 무슨 일이 있는 걸까?
박 씨는 혼자 중얼거리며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박 씨는 회사 사람들의 시선과 소문에 시달리며 점점 더 외로워졌습니다. 그는 사람들에게서 멀어지기 시작했고 일에만 몰두하며 조용히 지내기 시작했습니다. 회사 사람들은 박 씨를 도와주고 싶어 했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. 어느 날 회사에서는 큰 탈루 문제가 발생했습니다. 회사의 재정 상황을 조사하던 중 큰 금액의 자금이 사라진 것이 드러났고 회사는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. 박 씨는 아무런 관련이 없었지만 그가 사기를 당한 이야기가 퍼지면서 의심의 눈초리를 받게 되었습니다.
박씨, 혹시 이번 탈루 문제와 관련이 있는 건 아니죠?
한 동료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. 박 씨는 놀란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.
무슨 말씀이신가요? 저는 이 일과 전혀 관련이 없어요.
다른 동료가 말했습니다.
그렇긴 하지만 얼마 전에 큰 사기를 당했다고 하셨잖아요.
혹시 그와 관련이 있는 건 아닌가 해서요. 박 씨는 답답한 마음을 숨기지 못했습니다.
저는 사기를 당했지만 이번 탈루 문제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저를 의심하지 말아주세요.
그러나 회사 사람들은 여전히 박 씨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았습니다. 박 씨는 그들의 시선이 부담스러워졌고 점점 더 외로워졌습니다. 어느 날, 박 씨는 회사의 조사팀으로부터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. 그는 억울한 마음을 숨기지 못했습니다.
박 씨, 당신이 얼마 전에 사기를 당했다고 들었습니다. 그와 관련해서 이번 탈루 사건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?
조사팀의 한 사람이 물었습니다. 박 씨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.
저는 사기를 당했지만 그 일과 이번 탈루 사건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. 저는 회사의 재정을 건드린 적이 없어요.
조사팀은 박 씨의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습니다. 박 씨는 그들의 의심을 풀기 위해 노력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. 박 씨는 점점 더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되었습니다. 그는 회사 사람들의 의심과 시선이 부담스러워졌고 일에 대한 열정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. 어느 날, 그는 집에서 혼자 생각에 잠겼습니다.
왜 내가 이렇게까지 고통을 받아야 하는 걸까? 나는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.
박 씨는 혼자 중얼거리며 눈물을 흘렸습니다. 그날 저녁, 박 씨는 김 씨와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. 박 씨는 김 씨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.
김씨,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? 내가 사기를 당한 것도 힘든데, 이제는 회사 사람들까지 나를 의심하고 있어.
김 씨는 박 씨의 말을 듣고 죄책감을 느꼈습니다.
정말 미안해. 박씨, 내가 너를 걱정하는 마음의 이야기를 했지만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.
박 씨는 김 씨의 말을 듣고 고개를 저으며 답했습니다.
나는 너를 믿었는데, 이렇게 배신당할 줄은 몰랐어.
김 씨는 더 이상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는 자신의 실수를 깨닫고 침묵을 지켰습니다. 박 씨는 그날 이후로 김 씨와의 관계를 더욱 멀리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자신의 약점을 쉽게 이야기하면 언제든지 그 약점이 자신에게 돌아올 수 있습니다. 믿었던 친구조차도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것입니다. 약점을 드러내는 것은 용기가 필요합니다. 하지만 그 약점을 잘못된 사람에게 털어놓았을 때 그것은 우리에게 큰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. 박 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약점을 공유하는 것이 어떻게 우리를 곤란에 빠뜨릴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. 믿었던 친구에게 배신감을 느낄 때의 상처는 매우 큽니다. 약점을 공유할 때는 신중해야 하며 우리의 비밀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을 잘 선택해야 합니다. 신뢰는 한번 깨지면 회복하기 어렵습니다. 오늘 말씀드린 돈 자랑하지 않기, 가난함 이야기하지 않기, 약점 공유하지 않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처음 들으면 너무 극단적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인생에서 겪는 많은 문제들이 바로 이 세 가지 주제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알게 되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이야기는 모두 관계에서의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한 이야기들입니다. 우리가 이러한 문제들을 주의 깊게 생각하고 행동에 옮길 때 우리의 인간관계는 더욱 건강하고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. 말 한마디에도 신중을 기해 더 행복한 노후 생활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우리의 삶은 말로 인해 크게 변할 수 있습니다. 말을 신중히 함으로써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수 있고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할 수 있습니다. 말은 힘이 있습니다. 그 힘을 긍정적으로 사용하여 우리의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를 마음에 새기시고 앞으로의 대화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의 인간관계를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오늘 배운 교훈들을 실천해 보세요. 여러분의 노후 생활이 더 행복하고 평화로워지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.